네, 여기서, 여기서. 이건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11월 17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경매장 기둥번호와 점포명이 있고요. 점포의 위치는 지도부에 V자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각 점포의 연락처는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의 촬영시간은 새벽 4시부터 5시 반 사이입니다 그럼 제 동선표 보시면서 오늘의 장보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찾은 곳은 17번 대원수산에 왔습니다 또 활전갱이가 들어왔는데 키로에 3만원 가격 변화는 특별하게 없습니다 화요일하고 목요일하고 토요일 이렇게 세번 입고가 되는데 주말에는 좀 빠르게 소진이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일찍 서둘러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마리당 중량은 600g에서 700g 정도가 평균적인 그런 무게라고 보시면 될거 같아요 2미, 3미는 65,000원짜리 사율은 15미짜리, 4만원짜리고 8미랑 10미는 7만원0 0원짜리한 장에서 찍는 거 작업하면 고거는3만원 요거는 5,000원 보등어 박스 9만 원, 박스도 만 원, 한실링뭐13,000 원부터 17,000원 총발이 오늘 저기 12만 원, 12만 원. 저 인망은 응. 저기 5만 원, 삼실링뭐13,000 원부터 17,000 원, 여러 가지 100대구는은15,000 원, 아름만 사천 원. 다음 찾은 곳은 B6 C6 돼지 수산으로 왔습니다. 무늬 어, 오징어 이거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가격이 좀 어, 가는 편이고 브란지노는 지중해 농어라고 부르는 생선인데 어, 요거 굉장히 기름지고 맛이 괜찮은 그런 생선이에요. 그리고 정깅이 이건 좀잘 자란 사이즈예요. 그래서 단5 마리에 만원 저렴하죠. 그리고 이제 대포 오징어라고 부르는 이제 오징어인데 사이즈가 꽤 커요. 이제 겨울철이 되면 또 성대가 도 맛이 좋아지는 그런 시기가 되죠. 그리고 삼치는 구이감입니다 그리고 연어는 가격 변화가 특별하게 없어요. 이거 필레 하나당 이제 키로에 35,000원인데 보통 한 1.2키로 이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왕우럭 조개고 정말 맛있는 조개에요. 그리고 이제 보리새우 요거는 가격 변화 없이 마리에 8,000원씩 판매를 하고 계셨구요 그리고 이거 성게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이스박스 안에 들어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직원한테 달라고 하셔야지 이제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통 저한 가게 한 100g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건 자연산 전복이에요. 가격이 좀 있죠. 크기별로 해서 11만 원, 13만 원, 15만 원 이렇게 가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털개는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이거 그러니까 마리당 6만 원 이렇게 네, 됐고요 약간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저렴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자 그리고 감성돔 어 하고 이제 주치가 있는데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감성돔은 이제 맛이 좀이들 그러는 시기죠. 요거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 그리고 이제 돌돔 자연산인데 어 가격이 키로당 14만원 이었어요 그리고 이거 대방어 인데 이거한1 5 k g 정도 나가는 대방어에요 엄청 크죠 그리고 요거 보다 조금 더 작은게 있었고 단가한 2천원 정도 더 저렴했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참돔 엄청나게 큰 녀석이 있었어요 두 마리가 있었는데 이건 보통 이제 업장으로 납품이 나갑니다 다음 찾은 것은 비오볼 신일수산으로 왔습니다. 23,000원. 23 밑에 제주강어 3kg대가 25,000원. 지마지 1kg 후반 2kg가 35,000원. 완도강어 3.5kg 이상이 28,000원. 시마지 3kg짜리가 38,000원. 밑에 완도강어 2kg 후반 3kg 초반이 27,000원. 완도강어 2kg 초중반 이게 25,000원. 뭐 히라스는 7,000원 팔았고, 소강어는 9,000원, 돌문어 1kg, 후반 2kg, 이거 23,000원, 참숭어 11,000원, 색감 대상시 9,000원, 오징어 2미짜리 45,000원, 반새우4만0 0원 다음 찾은 곳은 C4번 한길통상이고요. 연어 가격은 특별하게 가격 변화가 아, 없습니다. 지난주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돌문어, 이건 좀 사이즈가 좀 좋은 음, 돌문어였고요. 네, 대왕자발이는 가격이 한번 올라가더니 잘안 떨어지네요. 네, 돌가자미는 조금 알이 좀차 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참, 그, 보리세요. 이거 정말 맛있거든요, 보리세요. 근데 가격이 다른 때보다는 좀 많이 저렴한 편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축양, 국내에서, 양식한 방어구요. 네, 일본산 방어가 얼마 전, 그니까 지난주에 충이 나왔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가지 이제, 그런, 유출을 하는데, 이제, 어, 한국에서 이제 일본으로 수출했던 그 방어를 이제 키워가지고 들어오면서 그런 이제 양, 축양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있지 않았나 이제 보는데 이번에 새로 통관에서 들어온 것들은 좀 괜찮다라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지 될것 같기는 해요. 네, 강담돔이 좀 보였고요. 강담돔도 정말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죠. 이 광어 같은 경우는 가격 변화 특별하게 없어요. 이제 광어하고 참돔하고, 그리고 이제 농어는 뭐 거의 볼수 없는 그런 어종 중에 하나가 되어버렸고요. 숭어는 거제숭어가 냄새 안 나고 좋습니다. 문늬징어는 작년에 비해서 물량이 막 폭발적으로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단새우는 가격이 지난주하고 좀 비슷비슷한 편인데 고등어가 많이 비싸요. 고등어가 엄청 비쌉니다. 네, 이제 C6번 오복상해로 왔고요. 어, 여기도 뭐, 광어 참돔은 다른 점포들하고 가격대가 다 비슷비슷합니다. 차이 나면 뭐, 키로당 천원 정도? 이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대왕자바리는 상당히 좀큰 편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보리새우가 있죠. 여기저기 보리새우가 많이 보였어요. 또 겨울에 맛이 좋은 그러니까 보통 미치 이렇게 많이 부르시죠 자, 화로를 구입하면 피를 충분하게 빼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좀 오랫동안 매달아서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뱅에돔이 좀 보였어요 오늘은 그리고 왼쪽에 이제 돌돔과 강담돔 둘이 사촌이죠 아주 <laughs> 둘다 맛있는 그런 생선이고 광어인데 엄청 큽니다 9kg 짜리 어마어마하죠 자, 요거는 14kg 대방어인데, 요거를 한 8kg 짜리하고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해. 이렇게 촬영을 해봤어요. 엄청 크게, 크기가 차이 나죠. 네, 차트를 보게 되면은, 이제, 광어 같은 경우는 완도하고 제주도, 그러니까 지난주하고 특별하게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네, 농어는 제가 그냥 3만원이라고 해놨어요. 뭐, 물량도 없고, 어, 잘볼 수가 없어요. 참돔도 지난주와 가격이 동일했습니다. 네, 이제 각각류 경매장으로 왔습니다. 네, 오늘 물량을 보게 되면은 대게가 조금 있었고 꽃게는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털개도 별로 없었습니다. 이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킹크랩은 지난주하고 좀 비슷하게 이제 가격대가 됐고요. 대게 같은 경우는 물량이 요 며칠 사이 계속해서 없었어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오늘은 좀 높게 형성이 됐습니다. 꽃게도 보면 물량이 없는 게 보이시죠? 밑에 노란색 숫자입니다. 그래서 좀 가격이 예, 오른 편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네, 꽃게가 없어요. 네, 또 조업량이 늘어서 물량이 많이 들어오면 또 가격이 예, 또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랍스타, 선어 이렇게 좀 저렴한 것들은 잘 보고 이제 대가리 부분 이렇게 눌러 보시고 물렁물렁하시면 그런 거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 이제 25,000원 절지 판매하고 계셨어요. 근데 네, 이제 소매점 쪽으로 와서 이제 믿음수산 먼저 왔습니다. 믿음수산 밴드의 매 시세 올라오니까 요거 참고해주시고요. 그러니까 믿음수산에서 판매하는 시세예요. 여기 낮에도 방문해서 구입이 가능하고요. 그 대신에 미리 전화로 재고 여부 문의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택배나 고속버스 택배 예, 가능하니까 그걸 이용하셔도 예, 예, 어, 괜찮습니다. 원이고, 제가 그 봐야 뭐, 그래서, 그래서, 킹크랩은, 킹크랩은, 000 000 그리고, 얘도 킹크랩은 뭐, 5만 원 후반대에서 6만 원 초반대 이 정도 가격이 네. 시세가 철계는, 됐어요. 설계 음. 가격이 많이 올랐죠. 네, 이번에는 대신시 월드로 왔습니다. 지난주부터 제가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 여기는 판매 시스템이 믿음수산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은 돼요. 영업 시간은 새벽부터 해서 저녁 한 8시까지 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시 크랩이 6만 7,000원, 6만 5,000원. 한 개가 얼마? 3 5 0원한 개는 3만 원에서 한 8,000씩 하나 떨어지면 한2 I'm n 나요 sure. I'm n o 나 s u r 이 I'm 아아 t 이 같은 거는 m not sure. I'm not 마리 r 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오늘 꽃게도 별로 안 들어왔던데 꽃게는? 꽃게 3만원 꽃게 3만원 이 씨알이 좀 달아요 음, 남꽃게죠? 네3만원거라고금시던데 이거 터마 같은 경우는 3만 5천원 3만 5천원 네 여기 키크랩 썰으면 a 트은 3만 5천원, 4만 3만원이래요 4만원이요? 네. 4만원이살 신경 쓰니까 2개 있 다리 1절지 이거 요거 5만원 키크랩 키크인데 5만원인데 네 전복 전문점인 동양물산으로 왔고요. 여기는 경매장하고 영업 시간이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로페이 사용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어, 오늘 동양물산 시세는 제가 오른쪽에 올려놨으니까 이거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 전복값이 조금 비싼 네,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 이제 오늘 전복이 좀 필요해서 1.5kg만 구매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한군데 더 네. 왔는데 여기 왕자수산이라고 하는 홍어 판매하는 곳이에요. 만 원씩이에요? 네. 네, 이거 이제 한 접시에 만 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시고요. 국내산 홍어예요. 한 접시당 초장, 초장 하나씩 챙겨서 주십니다. 4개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그리고 지하 1층에 이제 서울수산에 왔고요. 어, 여기에 이제 새로운 음, 겨울어종이 들어왔습니다. 바로 이제 양식 참숭어, 이제 가숭어가 들어왔는데 가격이 아직은 살짝 비싸요. 조금 더 기다려볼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정갱이 양식을 파는데 위에 경매장이 없을 때는 여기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여긴 낮에도 이용 가능하고, 제로페이도 사용 가능합니다. 예전에 제가 낮에 이용하는 방법, 어, 올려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이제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시 경매장으로 왔고, 폐류로 왔습니다. 이제 전복, 여긴 11, 12미가 이제 키로에 3 4 0 0 0원 정도 되고, 어, 이제 굴은 뭐, 산지별로 또 그, 중량별로 가격이 조금 달라요. 그리고 이제, 멍게 같은 경우는 이제, 2kg짜리, 1kg짜리, 이렇게 나눠서 판매를 하고, 이제, 방각골, 요거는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좀 저렴한 것도 있고, 조금 더 비싼 것도 있습니다. 피조개가 아직 많이 비쌉니다. 저거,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 한 2만원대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때 피조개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백합은 특별하게 가격 변화 없고요 사이즈 괜찮아요. 요즘에 그 소라가 가격이 좋습니다. 대충 이제 5kg씩 이렇게 담아 놓으신 거고요. 이제 동백가, 김장용 새우죠. 보통 한 8kg에서 9kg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홍가리비는 작년에 비하면 한 5천원 정도 더 저렴한 것 같아요. 대만 쪽에는 꾸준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1 0마리1이에요 18이에요. 1이 지금 1 2이원1이에 18이에요. 1 8이요1냐면1이에1이 지금 1 3이원 18이에요. 1 8이 지금 1 8이5요1 0이에1 8마리요 18이에요. 1 8이에1 8이 지금 1만원보요1이에요1 8이에1이즈 700g 7마1이에요1 8이 지금 1 5이원요1 5만 원. 1 0이에요1 8이에마1짜리1이에1 8이에 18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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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 지금 1 0이원보1면이요 18이에요. 1 8되면은1 0이에요1요 이거 청어가 오늘 1이에 16마리 들어있는데, 여기 한 짝이 지금 3 5 0 0 0원마 우리는 주먹이 있어요네 마리 같은 경우는 한 짝이 지금 55,000원 나오고요 이거 세 마리 같은 경우는 한 짝이 아무가나 지금 6만원 보시면 돼요. 이거보시요거는 물매기라 불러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두 마리가 한 짝에 22,000원이시면 되고, 냉동우징어예요 이거는 한짝에 지금 요살이냐가8만 원. 정전개인이는한 짝이 20마리가 들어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무거나 한 짝에... 1 0만원 보시면은 100kg 리 끌리 3치킬로에 7,000원 100kg에 12,000원 100kg에 1 0 0원1 0 8마리짜리1 0원 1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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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원 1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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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원 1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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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0 0원1 0 0 0 3만 3천원 석화 하나 만원 낙자 낙수 2만 7천원 골뱅이 2만 7천원 그조기 뭐지? 후조기 3만 5천원 고등어, 고등어 6마리가 아, 상어 8천원 8마리 4만 5000원. 4만 5000원. 아마비 산새우산새우4만 5000원. 4만5 0원병어7 마리 5만 원. 운영중저큰거3 마리. 3 마리 6만. 옆에 3 마리 9만 5천 이거 뒤에. 굴레 6미 4만 5000. 그 사리 3만 5000. 사변이 3만 2만. 100고 100개 3만 8000원. 만 8000원. 유럽 킬로에 15000. 재비 마리 1 5 0원지열 마리 38,000원. 원 네, 마지막으로 <목소리를> 찾은 것은 C14번 영남화이에요 잡아 보이는데 맞아요. 얘네들은 55,000원, 45,000원 대0로 했던 되고요 자, 자연산 장어 15,000원. 네, 자연산 새우 2kg에요. 42,000원 자, 가자미 1 0원 자, 병어 25,000원 어, 햇감아지 17,000원 엄청 큰데 그냥 오늘 세일이야. 그냥 3만원 어, 어, 제주갈치 요거는 3.5담아 55,000원 자, 4.5담아 85,000원 얘는조금 가더 많은 거죠. 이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새벽 시장 장보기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는 제가 개인적 사정이 있어서 목요일이 아닌 화요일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